おい、セイバー。
세이바.
目を離すとこれだ。
なあ、嬢ちゃん、こんなとこで寝ちゃ風邪ひくぜ。
어디서 자나 본데 누가? 어떤 아가씨가 땅에서 어?
セミなしどもの家など彼女にもふさわし。
아니 타마모짱!
お気持ちは嬉しいけれど、心配なさらないで。私はここで寝て、家 宝を待ちたいので す。
근데 여기 사람들 되게 신기한 게 누가 봐도 요괴처럼 보이는데 그냥 들어와서 자라네?
ほら、家宝は寝て待て、と申しますでしょ。私、探しているものがあって。
혹시 찾고 있는 게 전가요? 마스터?
이번에는 진짜 타마모 맞을까? 맞겠지?
누가 봐도 타마모지. 뭐 이름이 설마 뭐 코얀세카였어?
は 嬉しいのですけれど、そう、やすやすと。
설마 뭐 달기겠어 뭐겠어? 타마모지 무조건. <laughs> 폭발 인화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잖아요.
そうでしたの。私の勘違いだったなんて。
この女人、人をからかって遊んでいるのか、それとも狐に化 かされでもしたか。
아니 얘들아 귀가 있잖아. 머리에 귀가 달려있잖아. 이상함을 느끼지 못하는 거야. 어?
一 つお聞きし、寂しいことをおっしゃらないで。
엉덩이에 꼬리 달려있잖아.
大丈夫。すぐに済みますから。私ね、この町で、いいえ、この世で一等美 しいものを探してい、
아, 말 좀 빨리 좀 해줬으면 좋겠다.
何事だ。
자,
みんな逃げろ。お侍様が、お侍様が化け物を引き連れてきやがった。
안 입고 온 남성.
はあ、化け物だって？
貴殿はここを動くな。す ぐにこちらで片付ける。
아우 누가 봐도 서번트잖아. <laughs> 아니 약간 요술로 숨기고 있다는 설정이야?
待っ てく ださいまし。
아니 여기 사람들 다 이상해요. 머리 위에 귀 달리고 꼬리 달렸는데 일반 사람 취급해.
私お侍様、お侍様、お待ちになって。ようやく捕まえましたわ。素敵なお侍様。
뭐라고 불러줬냐고? 오니짱이라 불러.
宮本伊織だ。いや、そうではなく、ここは危うい。離れていろ。
いおり様、
아니야, 이오리 사막 아니야. 이오리 오니짱이라 불러.
いお り様。私は、ライダー。
어? 라이더야?
上野に紐付けられた、はぐれでございます。
네, 정말 우리 타마모 정말 한국인이 싫어하는 스피드로 얘기를 하네요.
けれど、ライダーなんてつまらない名前ではなくて、
라이더라는 무미건조한 이름이 아니라 저에 대해서는 진정한 이름으로.
私のことは、本当の名前で、
何をのんびり話している、イオリ。
아, 속 터져.
新手が来る。
뭘 타는 라이더냐고요? 헉, 그게 무슨 말이죠?
まあ、ことな の でしょう。
라이더 한번 써볼 수 있나?
ねえ、いおり様。ここは私の力をお使いくださいまし。
라이더인데 버프를 걸어줬어. 역시 타마모야. 이렇게 타마모와 나의 힘을 합쳐가지고 싸우는 거야.
わかった。
세이버가.
と、てやし。えいや。
오! 3.
この力、必ず生かそう。
それに、ライダーだなんてつまらない呼び方はなさらないで、いおり様。
무미건조한 이름으로 부르지 말아주세요, 이오리님.
私のことは、タマモアリアと、いいえ、アリアと呼んでくださいませ。
저를 부르실 때는 타마무 아리아라고. 아니, 아리아. 아니, 이 BGM은? 딩딩딩딩. 타마모 BGM이네. 타마모 맞네. 코얀스카이 아니었네.
私ね、美しいものが大好きなの。キラキラした宝石も、情念のこもった絵画も、夕暮れの海 も、愛し合う人たちも、今日のお空も、みん
반짝이는 보석이라든지 정념이 담긴 그림이라든지 노을이 진 바다, 사랑을 나누는 사람들, 오늘의 하늘 모두 내 것으로 삼고 싶다.
な私のものにしてしまいたい。
형 제발 타마모 대사 같이 입고와.
<laughs> 아이고, 피리치님 만원 후원 미군 감사드립니다.
얼마면 돼 얼마면 되냐고.
아, 읽지 말라고요. <laughs> 아, 정말 한국인이 정말 싫어하는 속도네요.
いおり様のことが。